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경제적 자유를 위해 미국주식 부를 사는 남자 미스터 부입니다. 2019년 7월 26일 오늘의 부 시작합니다. 오늘 아침에 비가 굉장히 거세고 아프게 내렸는데요. 그 때문인지 출근하시는 분들도 많이 힘드셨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. 아니나 다를까 제가 아침에 부 차트를 확인했을 때 이 차트에도 빨갛고 아픈 비가 많이 내려 있더라고요. 네, 먼저 S&P 500 지수를 살펴보면 이전 대비 15.89 하락한 3003포인트로 마감을 했습니다. 그 하락폭은 약 0.53% 정도 하락을 했고, 부는 이전 종가가 276.76이었는데 시작가는 마이너스 0.35 내려간 276.41로 출발을 했습니다. 하루의 등락폭을 살펴보면 최저 274에서 최고 276까지 약 1.73의 등락폭을 보이면서 굉장히 변동성이 크게 움직였는데요. 종가를 봤을 때는 이전 종가 대비 1.35 하락한 275.41로 마감을 했습니다. 네, 대략 0.49% 하락한 상태에서 마감을 했네요. 네, 제 계좌로 돌아와서 살펴보면 오랜만에 손실이 발생을 했습니다. 네, 제 오늘의 손실은 689.5불, 대략 690불가량이 손실로 발생을 했고, 그 손실폭은 전체 파이에서 0.61%가 하락을 했습니다. 그래서 현재 제 계좌는 11만 2,467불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. 그런데 부 외에도 제가 투자하고 있는 개별주인 마이크로소프트, 비자, 그리고 애플을 살펴보면 모두 다 하락한 채로 마감을 했습니다. 아마 이런 것들이 다 영향이 있어서 지수에도 지수가 하락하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제가 어제 매도한 아마존, 그 아마존을 매도한 금액인 12,000불은 앞으로 계속 부에 투자할 예정인데요. 지금 부의 가격이 275불 선에 멈춰 있는데 이 가격이 272에서 273불까지 내려오게 되면 그때 추가로 매수해서 보유할 예정입니다. 매수하게 되면 그것도 같이 공유해 드릴게요.
지금 보시는 화면은 investing.com에서 S&P 500 지수의 구성 종목에 대해서 볼 수 있는 화면인데요. 지금 이 화면에서 500개의 종목 전체를 볼 수는 없지만 대체적으로 봤을 때 상승한 기업보다는 하락한 기업이 더 많죠. 이렇게 하락한 기업이 많을 때에는 S&P 500 지수도 함께 내려간다는 점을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 차트를 준비해봤습니다. 네, 오늘의 원달러 환율입니다. 오늘은 어제보다 2.6원 상승한 1184.1로 지금 유지가 되고 있는데요. 환율이 올라서인지 제가 오늘 손실을 봤는데 이 손실폭을 환율이 올라주면서 제 실제 손실액을 낮춰주는 그런 헤지 효과를 발생시켰습니다. 쉽게 말해서 지금 오늘의 가격이죠. 275.41에 오늘의 환율로 계산을 했을 때는 한 주당 32만 6,113원입니다. 그런데 어제 지금 아래 새로 추가된 거는 어제의 가격인데 어제는 오늘보다 1.35나 높았음에도 불구하고 실제로 한 주당 가격에서는 550원 정도의 차이밖에 안 나요. 네, 이게 왜 그러냐면 바로 부의 가격은 하락했지만 환율이 오르면서 환차익으로 부가 하락한 만큼의 그리고 환율이 오른 만큼이 더해지면서 손실이 일부 방어가 된 모습입니다. 이러한 그 특성은 미국 주식뿐만 아니라 해외 주식에도, 기타 해외 주식에도 발생하는 그 현상인데요. 흔히 말해 환헤지라고 얘기를 합니다. 네, 오늘의 부 요약입니다. S&P 500 지수는 마이너스 15.89포인트 하락을 했고 부의 주가도 그에 따라서 1.35 불이 하락했습니다. 오랜만에 미스터 부의 수익률도 마이너스 0.61%가 하락하면서 손실이 발생을 했지만 환율의 상승으로 일부 손실이 방어되었다. 네, 이렇게 요약할 수 있겠네요. 끝까지 영상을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. 그럼 내일의 부로 또 만나러 오겠습니다. 여러분 모두 부!